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에프엠 구십일 점 칠 메가헤르츠 사랑과 희망의 성지방송 천보용의 시와음악. 안녕하세요, 천보용입니다. 새틀 같은 작은 손에 꽃잎 한 줌을 올렸다가 후 하고 불었더니 꽃잎이 순식간에 흩어지는 것을 보고 까르르 웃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서정주 시인은 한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하며 국화 옆에서 국화꽃을 애송했는데, 그렇게 피운 꽃을 한 방에 날려보내는 슬픔에 참 어이없는 짓을 했다는 생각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고난이라는 폭풍 속에서 쉼없이 신념의 길을 끝까지 관철하기란 절대 쉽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인생의 어려움을 처했을 때 그 어려움에 맞서 싸우는 일이 미래를 여는 도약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꽃이 피는 것을 보고 알기까지는 상당 기간이 걸렸습니다. 한성기입니다. 불어라 바람아.
거친 세상을 나 혼자 걷는다. 해가 지는 거리에 차가운 비바람 지친 몸을 휘감아 어둠 속에 잡아두는데, 아, 인생아 어디로 가느냐. 아, 무정한 청춘아, 불어라 바람아 거친 파도처럼 내 두려움 사라지도록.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도록.
하늘아 저 불타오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 두려워 마, 나는 할 수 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시련을 이기면 밝은 날이 오겠지. 저 태양은 떠오를 테니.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 하늘아 저 불타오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 불어라 바람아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 하늘아 저 불타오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
이어서 조항조입니다. 웃어버리자.
친구야, 세월 참 빠르다.
어느새 주름만 늘었네. 자주 연락 못해서 미안하구나. 그래, 어떻게 지냈냐. 늘 가던 그 선술집에서 우리 소주 한잔 하세. 사는 게 그렇지 자네나 나나 제발 아프지만 말자. 이복의 친구야 좀 웃어보세. 아무리 아무리 발버둥을 쳐봐도 어느 누구 하나 손 내밀지 않지만 그냥 그냥 웃어버리자. 여전히 참 듬직하구나. 자네가 학교 짱이었지. 그것만 믿고 나 개구졌었지. 아하, 웃음만 나오네. 이복의 친구야 좀 웃어보세. 아무리 아무리 발버둥을 쳐봐도 어느 누구 하나 손 내밀지 않지만 그냥 그냥 웃어버리자. 고개 들어 어깨를 쫙 펴고 우리 우리 건배나 하세. 이복의 친구야 좀 살아보니 아무리 아무리 잘난 척을 해봐도 우리네 인생 빈손으로 가는 걸 그냥 그냥 웃어버리자.
내 인생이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냥 웃으면서 살아가자라고 하는 조항조의 노래였습니다. 물가가 하루가 멀다 하고 지나가면은 치솟는 현상을 피부로 느낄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대형마트에도 싸게 파는 상품들이 등장하게 되고 전문 쇼핑몰도 생겼다고 합니다. 이런 분위기를 알고 동네마다 못생긴 채소나 과일 전문점이 있어 요즘 화제가 되고 있기도 하죠. 좀 덜 싱싱한 물건도 많이 갖다 놓고 가격도 대형마트의 절반도 안 되고 재래시장과도 비교해도 이십, 삼십 퍼센트 싸게 팔고 파도 한 단에 천 원에서 이천 원, 감자와 양파는 한 봉지에 이천 원에 판다고 합니다. 단지 대파의 푸른 잎이 좀 시들하고 양파에도 푸른 부분이 있기도 한다고 하죠. 이런 가게들은 시장에서 제값을 못 받는 못난이 상품들을 가져다가 싸게 판다고 합니다. 그러나 약간 상품성이 떨어진다고 하지만 음식을 만든 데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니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못생긴 채소 가게, 말만 들어도 정감 가는 가게인 것 같아 한 살림지기의 말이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못생긴 저 소나무가 이 산을 지키고 있다. 그렇죠. 버려지는 농산물이 전체 수확량 삼분의 일, 즉 연간 오조 원이라고 합니다. 산 물건을 사서 경제 부담을 주는 것도, 버려지는 농산물을 이용하는 것도 한 가지 일에 두 가지 이익을 얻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다음은 김현식입니다. 내 사랑 내 곁에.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 함께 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 시간은 멀어 집으로 향해 가는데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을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은 왜 그리도 낯설고 멀기만 한지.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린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보금자리 임영웅입니다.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당신만 있으면 돼.
제목 순자. 강한 재목은 자기가 원하지 않아도 기둥으로 쓰이게 되고, 약하고 무른 재목은 아무리 좋은 곳에 서이기를 원해도 항상 묶여서 땔감으로 된다. 사람도 그 재능에 따라서 운명이 스스로 결정된다. 그렇지만 듣지 않는 것보다는 듣는 것이 좋고, 듣는 것보다는 보는 것이 좋고, 보는 것보다는 마음으로 아는 것이 좋다. 그러나 아는 것보다는 실행하는 것이 더욱더 좋다. 결국 교양의 최종 목적은 이것을 실천해야 할 사람인 것이다. 천보용의 시와음악 느리게 읽는 시편, 순자의 제목이었습니다. 순자는 춘추 전국 후기의 철학자로서 이름은 황, 경칭으로는 순경 또는 손경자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그의 사상은 공자의 사상을 뼈대로 하였으며 인으로 사람을 감화시키면서도 예에 따라 사회적 신분을 구분하여 다스릴 것을 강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그는 사람의 사상은 본성이 이기심, 즉 성악설이기 때문에 환경에서 점점 약해지기도 하며 재목에도 기둥으로 서 있는 강한 재목과 땔감으로 서 있는 약하고 무른 재목이 있는 것처럼 사람의 분류를 구분하기도 했습니다. 약한 재목의 사람은 교육을 받아야만 강한 재목이 될 수 있다는 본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 순자의 성악설이기도 하죠. 그래서인지 순자의 어록 일행은 제 재능에 따라 운명이 결정이 되고 그 재능을 키우기 위해서는 가르침을 받아야 하고 결국 교양의 최종목표는 아는 것보다 실행하는 것이 더욱더 좋다라고 순자의 교육지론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곡입니다. Goodbye to Romance. 사랑이여 안녕.
It's time for goodbye. 나의 로맨스야 goodbye. 바로 어제처럼 느껴지는 그때 그 시간들 이제는 goodbye. 나의 로맨스야 goodbye. 기다림조차도 아름답던 처음 그 떨림도 이젠 goodbye. 더 아쉬워도 goodbye. 나의 memory. 언니 방 서랍 속에 졸업 앨범을 보다가 삼 학년 일반 반장이었던 그 선배를 오랜만에 보네요. 점심시간이 되면 창가에 자리를 잡고서 농구 스타처럼 멋있었던 그댈 보는 게 그렇게 좋았죠. It's time for goodbye. 나의 로맨스야 goodbye. 바로 어제처럼 느껴지는 그때 그 시간들 이제는 goodbye. 나의 로맨스야 goodbye. 기다림조차도 아름답던 처음 그 떨림도 이젠 goodbye. 더 아쉬워도 goodbye. 나의 memory. 일 학년이던 내게 선배는 하늘 같아서 말 한마디 건네기 너무도 어려웠죠.
두 살 차이뿐인데 노트 한 권 가득히 채운 선배 이름 세 글자. 전할 용기 하나 없었지만 이름만 봐도 설레던 나였죠. 결혼은 했을까? 혹시 내일은 기억할까? 그 동네에 여전히 살고 있을까? 키는 거기서 크긴 했을까? 이 좋은 기억으로 남길래. 그래서 굿바이 나의 로맨스여 굿바이. 바로 어제처럼 느껴지는 그때 그 시간은 이제는 굿바이 나의 로맨스여 굿바이. 기다림조차도 아름답던 처음 그 떨림도 이젠 goodbye goodbye. It's time for goodbye 나의 로맨스여 굿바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랑과 희망의 성주방송 천보용의 시와음악을 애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다림조차도 아름답던 처음 그 떨림도 이젠 굿바이 굿바이 나의 메모리.